그냥 한 오십 리터씩 넣었습니다. 오십, 백 리터.
이게, 이게, 이게 몇 통인데, 몇 리터짜리 통이에요?
반말 탔습니다. 백, 백, 백 리터.
백 리터?
눌렀어요?
어.
아, 얘기를 해야지 눌렀습니다.
사장님 이제 여기 켈팍 어디다 치실 거예요?
아, 지금 보석금 전수고요. 이 베드 두 군데 이제 엽면 시비를 이제 두 번째 하는 건데, 추세가 많이 약해져 가지고, 이제 여러분 이 영상 같이 보면서 계속 이제 시골 간격으로 제가 시비를 할 거니까, 뿌리 발육 상태라든가 좀 호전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하기 위해서 <laughs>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. 노즐에 남아있는 약은 다 나온 것 같고, 이제 약간 연두빛 약간 나는 듯 보인지 모르겠네요. 나옵니다. 이거 나와요. 그 약.